과학은 항아다. 안녕하세요. 과학 강사 김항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일 부 보고 오셨죠? 이 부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부에서 서술형 문제를 잡아드렸는데 그 문제 기억을 해주셔야겠고요. 안 보고 온 친구들은 빨리 보고 오세요. 아셨죠? 그리고 오늘은 이 부 들어갈 때도 서술형 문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선생님? 네, 있어요. 그리고 오늘 구름 이름 두 개를 좀 외워주셔야겠는데요. 그 두 개의 이름을 외우기에 앞서서 우리나라는 고위도예요, 중위도예요, 저위도예요? 중위도죠. <laughs> 얘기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 중위도 지방에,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중위도 지방에 그 구름 이름이 잘 나오겠죠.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막 괜히 혼자서 빙정설은 안 하고 병합설만 공부하시면 시험 문제 산으로 가는 겁니다. 공부는 포인트를 잡아서 하셔야 돼요. 쓸데없이 시간 낭비하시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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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옵니다. 옛날에 개그맨이 한 이게 유명한 말이죠, 이게. 자, 이제 항아쌤과 함께 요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 들어갈 건데요. 조금 있다가 시험에 잘 나오는 건 그림 보여드릴 거고요. 이거는 그냥 얘기하겠습니다. 그냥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열대지방이나 저위도인데요. 여기 선생님이요. 아, 이거 너무 너무 여기 적도를 길게 잡았다. 그쵸? 자, 지구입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위도를 나눠볼게요. 자, 저 위도입니다. 자, 선생님 이거 항팁인데요. 위도는 가로입니다. 위도. 그리고 고도는, 아니, 그러니까 위도, 고도는 요거예요. 알겠죠? 위도하고 고도. 요거는 세로, 위도는 가로입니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조금 쉽겠네요. 지우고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도는 저위도, 위도, 가로죠. 여기는 영 도, 적도입니다. 여기는 삼십 도, 중위도입니다. 육십 도, 구십 도. 고위도예요. 저위도 올라가니까 숫자가 커질수록 고위도예요. 극지방이 되는 거죠. 자, 동서남북이요. 북반구 중위도 삼십팔 도, 북은 우리나라 존재하게 되는 중위도 지방 사람이죠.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지금 중위도 안 하고요. 열대와 저위도 가겠습니다. 자, 요쪽 부분 하는 거예요. 요쪽 부분으로 색깔을 달리해서 자, 이렇게 갈게요. 저위도입니다. 햇빛을 이렇게 맞죠? 태양인데 햇빛을 이렇게 맞죠? 제가 지금 얼굴을 어디다 넣어야 되죠? 여기다 막 필기를 하다 보니까. 자, 요렇게 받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받게 되면 지표가 있습니다. 지표를 구십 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받게 돼요. 수평으로 햇빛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저위도 지방은 가장 태양 복사 에너지가 세겠죠. 그래서 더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에 이상기후 현상을 제외하고는 열대지방 저위도에서 눈이 왔다는 얘기 들었습니까? 원래 안 옵니다. 야자수나무가 많고 그래요. 알겠죠? 엄청 덥습니다. 그래서 열대 저위도 지방은요, 우리가 구름 이름이 있는데 뭐냐면요, 병합설입니다. 뭔가 합해지는 느낌 드시나요? 병합설이에요. 병합설과 빙정설이 있는데요. 여긴 병합설이에요. 그래서 조금 이따 배우는 빙정설보다 출제율이 떨어집니다. 두 개 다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게 좀 떨어집니다. 자, 지금 병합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무엇과 무엇이 합쳐져서 나오게 되냐면, 자, 여기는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냐면 병합설 여기는 얼음이 생성이 되어 있을까요? 안 돼 있죠. 지금 다 상온, 상온이 아니라 다 영하의 날씨가 아니에요. 지표부터 이제 구름이 형성되었을 때 여기는 다 영 도 이하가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크고 작은 물방울만 생성이 돼요. 크고 작은 물방울이 뭉쳐서 무거워져서 떨어져 내리게 되는 것이 비인데, 이때 비는 기온이 높기 때문에 따뜻한 비가 내립니다. 중위도 지방이라든가 그 외의 지방과는 좀 달라요. 거기는 찬비가 내리게 됩니다. 여기는 따비가 내리게 돼요. 자, 그래서 여기는요, 바로 물방울과 물방울 그리고 물방울이 합쳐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비가 내리게 되는데 따뜻한 비가 내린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게요. 전 구간의 구름이 영 도씨 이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크고 작은 물방울이 써드릴게요. 물방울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게 합쳐집니다. 합쳐지게 되면서 무거워져서 무거워진 물방울이 떨어져 내립니다. 떨어져요. 그래서 비가 내리게 되는 거죠. 이걸 병합설, 합쳐진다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끝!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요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 출제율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입니다. 왜냐면 우리가 중위도 지방에 살고 있고 시험 문제는 중위도 지방에서 출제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자, 그리고 중위도와 고위도 지방 있죠. 응. 극지방들 있잖아요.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여기에서는요. 바로 이름 빙정설입니다. 자, 요거 빙입니다. 빙. 빙은요, 물 숫자에 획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얼음빙자예요. 빙정설, 설, 설 되겠습니다. 가설이죠. 자, 그런데 이거 마, 지금은 요게 맞죠? 맞다고 보고 있죠. 자, 여기가 지표입니다. 자, 지표부터 여기가 영 도예요. 자, 우리 친구도 여기 잘 보세요. 여기 영 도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사십 도예요. 시험 문제가 어떻게 잘 나오냐면 비어져 있어요. A, B, C 구간에서 자, 눈과 비를 결정하는 부분이 어디냐? B입니다. 이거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 B 구간에서요, 뭐가 떨어져 내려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음, 결정하게 되는 건데 비나 눈이 내리게 되는데 이 B 구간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서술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서술이 아니더라도 이 내용을 좀 이해하셔야 합니다. 자, 갈게요. 자, 일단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영 도하고 사십 도 사시, 사이에는 진짜 춥죠? 춥잖아. 그래서 여기에는 얼음 덩어리가 생깁니다. 이걸 우리는 빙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빙정이 있잖아요. 근데 되게 희한한 게 있어요. 학교마다 요거 설명하는 학교 있어요. 근데 어려워하신대요. 과냉각, 과냉각, 물방울이에요. 개정되면서 이 내용이 좀 빠졌지만 이건 선생님이 학교 수업에서 설명했다면 출제해도 됩니다. 교과서에 나온다면 출제해도 돼요. 구정교과서 중에서 나오는 교과도 있죠. 과, 냉각됐다는 얘기예요. 오, 냉각이 됐는데 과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사실상 영 도에서 마이너스 사십 도 사이에 물방울이 존재하기 쉽지 않죠. 얼어 있잖아요. 그래서 얼음 덩어리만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물방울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물방울이 진짜 희한한 일이 생겨요. 이게 또 기체로 돼요. 수증기가 됩니다. 오, 기화돼요? 네네네. 맞아요. 그런데 이 물방울이 더 신기하게 여기 빙정에 달라붙어요. 자, 보세요. 색깔 달리합니다. 기체가 고체에 달라붙어요. 중일 때 배웠던 상태 변화 뭐죠? 승화가 됩니다. 이걸 서술로 물어보는 어렵게 출제하는 학교도 있어요. 과냉각 물방울이 기체로 수증기로 됐다가 빙정에 달라붙어 승화가 돼서 커진 빙정이 무거워져서 떨어져 내리면 눈. 이것이 지표가 기온이 높아서 녹으면 찬비다 라고 서술할 수 있으셔야 돼요. 이걸 찬찬히 돌려서 한번 들어보세요. 자, 따라서 우리 친구들 이거의 원리는 무엇이냐? 얼음 알갱이가 있겠죠. 당연히 빙정이죠. 여기에 뭐다? 물방울이, 아휴, 죄송해요. 수증기가 합쳐집니다. 그래서 얼음 알갱이에 수증기가 들러붙으면서 과냉각 물방울에서 수증기로 된 것이 붙으면서 커집니다. 점점 커집니다. 어, 무거워. 떨어져 내리게 됩니다. 그게 바로 눈이에요. 녹으면 찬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찬비 요렇게 해서 얘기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자, 이 C 구간에는요, 선생님 여기 비워놨는데 여기는 얼음 덩어리만 존재하게 됩니다. 너무 추워요. 자, 여기는 물방울만 존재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요쪽은요, 바로 여기는 물방울만 존재하게 되고 여기는 얼음 알갱이하고 플러스 물방울이 존재하고 여기는 얼음 알갱이만 존재합니다. A 구간, B 구간, C 구간을 나눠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 좀 지운 거 있잖아요. 이게 바로 과냉각 물방울입니다. 과냉각 물방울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너무 중요하니까 빙정설 꼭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여기서 끝! 자, 선생님이랑 기출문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아쌤이 교사 때 출제했던 문제입니다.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자, 지금 가하고 나가 있는데요. 가와 나는 각각 어느 지방의 구름의 단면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얘기했습니다. 자, 지금 가는요. 우와, 지표인데 영 도 이상으로 되어 있으니까 바로 저위도 지방이죠. 자위, 저위도 지방은 물방울이 뭉쳐대는 병합설이죠. 써놓고 가면 문제 풀 때 한결 수월합니다. 자, 나를 볼게요. 영에서 마이너스 사십 도 사이가 있네. 어, 이거는 중위도나 극지방인 고위도에 대한 설명이구나 라는 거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라는 걸, 라는 걸 몇 번이나 얘기했어요. 이걸 빙정설입니다. 우리나라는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문제 가겠습니다. 옳지 않은 겁니다. 일 번. 가는 병합설이다. 맞아요. 나는 빙정설을 나타낸 것이다. 맞아요. 이 번. 가는 구름에는 얼음 알갱이가 존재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크고 작은 물방울만 존재한다라는 거 그림만 봐도 딱 글자로도 표기를 했으니까 좀 쉽네요. 자, 가에서는 찬비.
나에서는 따비? 어우, 여기 더운데? 여기가 따비죠. 여기가 찬비죠. 자, 틀렸어요. <laughs> 삼 번이네요. 자, 나는 비구간 맞죠? 수증기가 빙정에 달라붙어 빙정에 커져서 떨어져 내리게 되면서 비나 눈이 내리게 된다. 맞는 얘기입니다. B 구간, C 구간에 쓰면 오답, A 구간에 쓰면 오답, C, B 구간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가는 저위도 지방에서 맞네요. 나는 중위도 지방이나 고위도 지방에서 구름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배점 오 점 아니죠? 사 점입니다. 어려울 것 같았는데 안 어렵죠? 요렇게 그래서 배점을 좀 낮췄었던 중문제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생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수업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음 강의는 십 강입니다. 이 단원 기압 마지막 파트가 되겠습니다. 기압도 그 원리를 이해하셔야 돼요. 저기압, 고기압 요런 것들을 이해해보는 시간 갖고 이제 드디어 삼 단원 들어가 보도록 할 겁니다. 다음 강까지 우리 열심히 한번 힘을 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공부하느라 고생하셨고요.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근데 그 모르는 게 제발 수업과 관련된 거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혀 과학과 다른 내용을 질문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힘듭니다. <laughs> 그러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과학은 항아다. 우리 친구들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